첫 번째는 아마존입니다. 사실 오늘 아마존 주가만 보면 저게 무슨 특징주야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오늘 좀 중요한 재료가 나왔고 아마존이 다른 여러 개의 특징주를 만들어냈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특징주로 넣었습니다. 아마존 자체의 주가는 그냥 약보합이었어요. 아마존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인데 여기에 우리나라 기업이 등장합니다. 내년부터 자동차 딜러들이 아마존 사이트를 통해서 자동차 판매를 가능하게 하겠다라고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첫 번째 기업이 현대차입니다. 현대차와 파트너십을 체결을 했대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아마존 사이트에 가서 현대차를 온라인으로 살 수 있어요. 거기서 결제하고. 대박이지 않나요? <laughs> 그래서 이 현대차가 이제 첫 번째 아마존에서 판매되는 브랜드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현대차에서도 2025년에 아마존의 그 알렉사, 이 AI 음성 비서잖아요. 요것도 우리 자동차에 이제 탑재를 해서 그 서비스를 할 거야 라고 파트너십을 체결을 한 거죠. 그래서 이 아마존 사이트 내에 디지털 쇼룸을 개설을 해서 차량을 직접 조사하고 디자인도 보고 하나하나 검색하고 요럴 수 있는 서비스도 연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내년부터는 저희가 아마존에서 현대차를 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자, 아마존 소식은 여기까지였는데 어떤 특징주들이 나왔느냐. 카맥스, 카바나, 오토네이션 모두가 다 5에서 6% 급락을 했습니다. 이들 기업은 중고차 딜러, 온라인 중고차 거래 플랫폼, 자동차 소매 판매사인데 아마존이 이제 자동차까지 판다고 이렇게 되면서 그의 영향권 안에 있는 모든 기업들, 사실은 이게 신차를 판매하는 거거든요. 일단 첫 번째는. 근데 사실 이게 중고차 업체들도 있고 막 이래서 무슨 관련이 안 있는데 그냥 그 뭔가 조금이라도 연관이 있는 기업들은 오늘 많이 하락을 했다더라. 아마존이 결국은 이제 자동차까지 파는구나. 그러면서 요들 기업들 많이 밀렸다. 요거 특징주로 정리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네, 특징주 그다음 두 번째는 월마트입니다. 월마트는 오늘 주가 8%. 저 화면이 좀 이상하죠?
아, 예.
저렇게 나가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지금 살짝 올려놨어요. 네.
아, 네네네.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월마트가 8% 급락을 했습니다. 미국 최대 대형마트 체인 운영 기업인데 오늘 실적 공개를 했습니다. 먼저 매출은 전년 대비 5% 증가를 했어요. 그러면서 1,608억 달러 기록하면서 시장의 예상보다는 잘했어요. 조정 EPS도 1.53달러로 예상보다 좋았어요.
자, 내년 매출 성장률 guidance를 4에서 4.5%에서 5에서 5.5%로 상향 조정했어요. 이것도 시장 예상을 조금 웃도는 규모입니다. 여기까지도 오케이. 조정 EPS guidance는 6.36, 6.46달러. 이거 종전 여기에서 6.4, 6.48로 소폭 높였습니다. 대체 뭐가 문제야? 근데 왜 8%나 빠져? 근데 일단 조정 EPS guidance가 시장의 예상을 조금 밑돌았어요. 그러니까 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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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였는데 조정 EPS guidance가 예상보다 조금 낮았다라는 거. 그거 하나 의미인데 그것 때문에 8% 급락한다고? 좀 이상하죠. 어제 타겟은 18%나 급등했는데. 그래서 이제 월가에서도 이게 월마트가 이렇게 빠질 일이야? 라면서 이제 분석들이 나왔고 이거 좀 과하다라는 해석들이 많아요. 많은데 다만 이제 월마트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지금 일단 소매 판매 지표도 좀 꺾였어요. 그런 상황에서 10월부터 이런 생필품하고 뭐 이런 식료품도 약간 소비가 둔화되는 듯한 이 조짐이 좀 보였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고, 그동안의 어떤 이런 자신감과는 달리 경제 불확실성으로부터 우리는 아직도 자유롭지 못하다. 이런 류의 멘트들, 이런 것들이 좀 월마트가 뭔가 좀 자신감이 없네. guidance를 상향 조정했지만 뭐 예상을 밑도는 수준이고 뭐 약간 전망이 약간 좀 우려되네. 뭐 이게 주가 하락으로 이어진 것으로 월가에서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좀 과했다라는 게 이제 전반적인 의견이고요. 그리고 월마트에서는 분위기들을 좀 봤을 때 연말에는 쇼핑 시즌에는 디플레이션이 좀 올 것 같다. 그래서 가격들이 많이 좀 떨어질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일반 상품뿐만 아니라 주요 식료품 가격도 이렇게 하락하려는 이런 조짐들이 좀 나온다라고 하면서 월마트 입장에서는 그러면 이 단위 매출이 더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압력이 될 수도 있지만 우리 고객들을 생각하면 더 낮은 가격에 살 수 있으니까 훨씬 난 다행이라고 생각한다. 이런 류의 멘트들도 좀 했습니다. 했는데 일단 오늘 주가는 많이 밀렸다라는 거. 근데 이게 과도하게 밀리면 결국은 또 반등이 나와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그냥 월마트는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세 번째는 시스코 시스템즈입니다. 이 기업도 오늘 10% 주가 급락을 했는데 세계 최대의 네트워크 장비, 통신 장비 공급하는 회사인데 매출액 8% 증가하면서 예상보다 좋았고요. 조정 EPS도 예상보다 좋았습니다. 그리고 1분기에 회사에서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1분기에 신제품 주문이 둔화되는 게 확인이 됐다라고 했는데, 참고로 시스코 시스템즈는 지금 요 실적이 2024 회계연도 1분기 실적입니다. 8, 9, 10월이 얘한테는 2024 회계연도 1분기 실적이에요. 그래서 1분기에 신제품 주문이 둔화된 게 확인이 됐는데 그 이유는 앞선 3개 분기 동안에 너무 강력하게 판매가 됐다. 강력한 공급을 이루어졌기 때문에 지금 고객들이 그거 이제 그때 최근 3개 분기 동안 산 거를 뭐 시스템 설치하고 테스트하고 뭐 안정 이 단계니까 이제 새로운 제품 주문이 이에 따라서 좀 많이 둔화됐다 라는 거죠. 이미 너무 많이 팔려서. 뭐 그런 옛날에 PC가 왜 우리 코로나 때 엄청 팔린 다음에 그 이후에 안 팔렸던 것 약간 그런 그 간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2분기 매출 guidance를 제시를 했는데 이게 거의 좀 시장의 예상에 크게 미달을 했고요. 조정 EPS 역시도 시장의 예상에 크게 미달을 했습니다. 이러면서 월가에서는 뭔가 좀 전략적으로 좀 시스코 시스템즈가 잘못하고 있는 것 같다 하면서 핵심 사업에서도 점유율이 계속 감소하네 라는 뭐 이런 분석들이 나오면서 오늘 주가는 많이 밀렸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